안녕하세요. 하루가 달라지는 십 분, 귀로 듣는 생활건강 시간입니다. 오늘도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당신의 하루를 바꿔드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사람이 사람 때문에 힘들어지는 나이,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엔 바빠서 모르고 지나갔던 일들이 오십 대가 넘고 마음이 예민해질수록 사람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상처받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그런 상처를 주는 사람이 대부분 가까운 사이라는 겁니다. 오래된 친구, 형제, 가족, 심지어 자식에게서조차 느껴지는 무심함, 가끔은 무례함까지. 이제는 거리를 둬야 할 사람을 알아야 할 시기입니다. 아니, 알아야 편해집니다. 관계란 건 원래 거리감이 있어야 건강하다는 것, 이 나이가 되어서야 진짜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지켜야 할 거리를 아는 나이라는 주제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가까울수록 더 위험하다입니다. 마음의 거리라는 개념인데요. 사람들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가장 많이 상처받는 사람은 늘 곁에 있는 사람이죠. 왜일까요? 거리 없음이 곧 경계 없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친하다는 이유로, 오래 알았다는 이유로 함부로 말하고 쉽게 판단하고 그게 당연한 듯 받아들여지기도 하죠. 저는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했어요. 가깝다고 아무 말이나 해도 되는 걸까? 가까운 관계일수록 마음의 거리를 조금 둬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존중할 수 있고 지치지 않고 오래 갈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거리를 둔다는 건 차갑게 대하는 게 아니다예요. 너 요즘 왜 이렇게 멀어진 것 같아? 예전 같지 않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우리는 죄책감을 느끼곤 합니다. 내가 너무 했나? 내가 소홀했나? 하지만 아닙니다. 거리를 둔다는 건 상대를 밀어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방법일 뿐입니다. 오히려 거리가 없어서 상처 주고 거리가 없어서 감정이 엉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이제는 말을 줄이고 반응을 줄이고 대답만 하고 침묵하는 것도 충분히 의사 표현이 됩니다. 예전엔 내가 먼저 연락했고 먼저 이해했지만 지금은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한 시기예요. 세 번째는 이제는 지켜야 할 거리를 아는 나이인 거죠. 젊을 때는 어떻게든 맞춰보자는 마음이 큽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느껴지는 건 맞춰봤자 내가 사라진다는 사실이에요. 억지로 웃고 속상해도 말 못하고 기분 나쁜 말도 그냥 넘기는 일들. 이젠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가 불편한 사람, 내가 대화 끝나면 지치는 사람, 늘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과는 거리두기, 아니 정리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 나이에 필요한 자기 보호예요. 네 번째는 거리감이 만들어주는 편안함과 평온. 처음엔 멀어지는 게 어색합니다. 정말 이렇게 해도 될까? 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느낍니다. 아, 이게 편안함이구나. 내가 나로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었구나. 모든 관계가 끈끈할 필요 없습니다. 적당한 거리, 적당한 말수, 적당한 관심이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오히려 그 거리가 나도 살고 상대도 숨 쉴 수 있게 합니다. 이제는 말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 나이. 이제는 모든 사람을 이해하지 않아도 되는 나이. 이제는 지켜야 할 거리를 아는 나이입니다. 그건 냉정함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지혜입니다. 거리를 두면 마음이 살고, 거리를 두면 관계가 오래갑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들으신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한 걸음 잘 물러선 겁니다. 지금 조금 멀어져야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그 따뜻한 클릭 하나가 제가 이 조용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용히 듣는 이십 분이 당신 하루의 작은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귀로 듣는 생활건강, 내일도 이 자리에서 기다릴게요.